네, 반갑습니다. 모압입니다. 괴로운 월요일이 이제 끝났네요. 어제 제가 고블린 암살자와 모래아귀 스콜피온 클리어 영상을 올렸는데요. 어제 화염 머미까지 클리어를 했었어요. 근데 어제 영상을 두 개를 올리는 바람에 지쳐서 어제 영상은 못 올리고 녹화만 해두었다가 지금 영상을 올립니다. 일단 반가운 소식은 6마리의 탐험 보스 중에 세 번째 화염 머미는 그 전 고블린 암살자나 모래아귀 스콜피온보다 훨씬 난이도가 낮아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두 보스는 제가 A clear를 했죠. 근데 화염 머미는 S clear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세 번째 화염 머미는 약간 쉬어가는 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8전장의 좀 특징이 일단 스턴 계열의 무기들이 효과가 좋죠. 근데 이제 냉기로 둔화 상태를 만들고선 거는 스턴이 굉장히 쉽게 들어갑니다. 게이지를 채우기가 굉장히 쉬워요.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일단 제가 클리어한 스탯을 보여드릴게요. 네, 5초월된 일반 나이트폴이고요. 효과전이 파이어 아이스 드래곤은 제가 아직 강화를 못하고 있어요. 예, 재료를 다 못 모았고 돈도 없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. 지금 이 무기 저 무기 다 강화하려다 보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강화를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부관은 그레이와 메테오라인데 제가 요즘에 영상을 올리면은 그런 댓글이 달려요. 이제 무과금이라서 이런 부관을 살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데 메테오라는 아직 7000 에메랄드로 살 수 있는 게 이틀이 더 기다리셔야지만 살 수가 있죠. 근데 그레이는 지금 이미 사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메테오라가 아니라 필리파로 가셔도 깰 수 있습니다. 토론창을 보시면은 뭐 필리파를 이용해서 깨신 분들도 많은데 뭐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무난하게 깰 수 있을 거예요. 이전 보스들과는 다르게 뭐 크게 이동이 없습니다. 일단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. 그레이, 메테오라, 그리고 오초월 나이트폴로 화염머미를 사냥하는 영상입니다. 화염머미는 좀 특징이 있어요. 중간중간에 자기한테 계속해서 화염 게이지를 채웁니다. 본인이. 제가 뭐 화염을 쓰지 않아도 자꾸 화염 게이지가 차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혹시나 이거는 블레이즈 바스타드로 클리어하기가 쉽지 않을까 하고 해봤는데 어렵습니다. 게이지가 차도 스킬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역시나 8전장은 스턴 계열 무기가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선 두 보스처럼 이제 그레이로 냉기를 걸어주고 알아서 메테오라가 드래곤 브레스를 걸어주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뭐 스턴 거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. 큰 어려움이 없고 그랩을 이용해서 연속기를 계속 시전하시면 됩니다. 굳이 뭐 이렇게 막 컨트롤에 신경을 안 쓰셔도 이번 판은 이렇게 쉬어가는 보스 같은 느낌이에요. 워낙에 이 전 두 보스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특별한 컨트롤 없이 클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. 뭐 그레이가 있다면은 다 수월하게 깨실 텐데 그레이가 없으시면 조금 컨트롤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필리파랑 메테오라 두 캐릭으로 다 깨봤는데 메테오라를 제가 강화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웬만하면 메테오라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아까워서 쓰고는 있습니다.
저도 아직 클리어를 4번밖에 안 했기 때문에 완벽하게 연속기를 이어가지는 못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려움 없이 S등급으로 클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. 좀 연습을 더 하면은 끊기지 않고 1분 내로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스턴이 중간중간 끊기죠. 연계가 안 되고. 그런데 이제 연습을 하시면 2분 내로만 깨면은 S 클리어니까 지금 재료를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클리어가 더 중요하잖아요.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서 8전장이. 그래서 바로 이 보스를 깨고 또 이제 토벌을 계속 이어가지 않고 다시 또 스토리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다음 보스를 또 올려드릴 거고요. 지금 보시면 피를 거의 다 뺐죠. 1분 40초가 다 돼가고요. 한 15초 정도가 여유가 남았죠. 1분 44초에 클리어를 했습니다. 특별하게 신경 쓸 내용은 없고요. 좀 더 신경을 쓰면 더 빨리 깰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전 보스들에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약간 편안하게 사냥을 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은 제가 이제 그 전승의 돼지 웜 잡을 때 더블 크레센트를 이용해서 클리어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거를 못 받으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무기로 클리어하는 영상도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실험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